데드리프트 하실 때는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뭐 강의 영상이라기보다는 수많은 방법 속에서 이제 각자의 개인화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저만의 방식으로 알려드리는 거라 개인화가 중요하다는 거 일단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보디빌더 이용승입니다. 옛날부터 구독자분들께서 데드리프트 강의 영상을 하나 올려달라고 했었는데 뒤늦게 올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 번 더 감사하다는 말씀을 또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이어트를 거의 막바지까지 갔을 때도 이백 킬로그램, 이백이십 킬로그램 이렇게 드러내니까 어떻게 드는지를 좀 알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요. 사실 진짜 별거 없거든요. 그냥 기본기에 충실하면서 진행을 하다 보니까 저만의 팁이 생기게 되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생기게 된 것 같습니다.
데드가 운동이 되고 있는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아, 뭔지 알아요.
네, 이게 뭐 전진 운동, 뭐 후면사슬 이렇게 얘기는 하는데,
음, 모든 운동 중에 하나만 꼽으라고 하면 저는 데드리프트를 꼽을 것 같아요.
어,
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운동이고 또 저를 지금 여기에 있게 해준 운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비대 훈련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근데 데드리프트가 왜 좋냐면은 내가 하체에다가 집중을 하려면 하체에다 넣을 수 있고 상체에다 집중하려면 상체에다 넣을 수 있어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코어 훈련. 그래서 오늘 그 데드리프트를 좀 알려드릴까 합니다. 일단은 데드리프트 할 때는 지면에 발이 정확히 잘 잡힌 상태에서 뽑아 올리셔야 돼요. 왜냐면은 데드리프트를 뽑아 올릴 때 결국은 하체를 밀어내는 힘으로 뽑아 올리거든요. midfoot이라고 하죠. 많은 분들이 이미 알고 계실 거예요. 근데 저는 midfoot보다 조금 더 앞에 위치를 시킵니다. 그 이유는 당겨오면서 저는 들어 올리거든요. 이런 식으로. 바벨이 몸과 떨어지지 않는 거를 유지하는 거, 그게 제일 포인트라고 생각해요. 바벨이 몸과 떨어지게 되면은 이미 지금 뒤꿈치가 뚫려요. 그래서 허리를 많이 써요. 그래서 데드리프트 하는데 허리가 아프다 하시는 분들은 바벨이 몸과 떨어졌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발을 어깨 너비로 잡아줍니다. 그리고 정강이 바로 옆에서 한 반뼘 정도 딱 붙여서 잡으면은 엄지가 이게 계속 긁혀요. 그리고 준비 자세. 자, 이렇게 준비 자세를 했을 때 되게 힘들어야 돼요. 지금 하체에 되게 힘이 많이 들어가요. 지금 그래서 버티고만 있어도 굉장히 힘든 상태. 그리고 아, 숨이 너무 차는데? 견갑은 눌러주셔야 됩니다. 턱은 당겨주시고 하나, 지금 제가 한 자세는 후면 사슬에 되게 집중을 했고 타겟팅을 둔근으로 했어요. 살짝 뒤로 누운 것도 둔근을 더 수축하기 위해서. 이번에는 후면 사슬 전체 등까지 한번 가볼게요. 후면 타겟팅인데 항상 이렇게 곧 꼿꼿하게 등을 일자로 만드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턱을 꼭 당겨주셔야 돼요. 당겨주시고 항상 정면을 노려보셔도 되고 사선으로 내리셔도 됩니다. 데드리프트 어렵지 않아요. 근데 이제 항상 많은 분들이 다치는 이유가 복압을 잘 잡지 못해서도 있고 척추 기립근에 무리가 너무 많이 가게끔 바벨이 몸과 많이 떨어지게끔 해서 수행을 하기 때문에 전 다치는 게 좀 많다고 생각합니다. 데드리프트 하실 때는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발, 보폭, 골반 너비죠. 골반 너비. 체형에 따라서 십일자도 되고 하지만 저는 약간 사선으로 벌려줍니다. 그렇게 했을 때 앉을 때 자연스럽게 무릎이 살짝 벌려지면서 이 가운데 공간에 제가 복부가 내려앉아서 딱 잡을 수 있게 만들어집니다. 두 번째는 손. 손 너비는 바로 옆에 잡는다기보다는 정강이뼈 바로 옆에 반뼘 공간을 두고 잡습니다. 세 번째는 턱을 당겨주시고요. 이 바벨이 무릎 라인 넘기 전까지는 하체로 밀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바벨이 무릎 라인을 넘어서는 순간 엉덩이를 앞으로 밀어 펴주시는 힘으로 일어나시면 돼요. 이게 정말 중요해요. 지금 보시면은 살짝 긁혔죠? 보이시나요? 이거 최근에 하체하면서 생긴 흉터. 데드리프트 할 때 정강이가 긁히는데 아프지 않나요? 라고 이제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아픕니다. 근데 이제 아픈 거 가지고 저는 훈련이 못하는 경우는 없거든요, 사실. 저는 그냥 하는 것 같아요. 피나도 그냥 하고. 이게 데드리프트 정강이가 긁힌다고 해서 잘못되는 게 아니라 사실 어떻게 보면은 바벨이 몸과 떨어지지 않게 유지할 수 있는 그 코어 근육 때문에 여기를 훑고 올라오는 과정에서 긁힌다고 생각합니다.
뭔가 만두기 같은 느낌이에요.
아, <laughs> 어, 만두기. 뭐 데드 친다, 뭐 삼 대 몇이냐 이렇게 얘기할 때 그냥 정강이 까서 이렇게 한 요 정도? 그리고 항상 손에 굳은 살. 아, 여기까지. 네. 그러면은 무게를 껴서 한 좀 더 증량해서 한번 해볼까요? 이씨. 저거 해봤자 백십 킬로그램밖에 안 되는데요? 백이십 킬로그램네요. 가벼운 무게는 아니지만 제가 데드리프트를 어, 꽤 오랫동안 해온, 이제 눈 감고 자고 있는데 이제 바벨 쥐어주면 바로 데드리프트 할.
힘들었은 것 같은데?
발살바 호흡을 해가지고 힛, 힛 이런 걸 해가지고 잠깐 숨이 찬 상태니까 절대 힘들어서는 아니에요. 에이, 저는 이런 거 뭐 힘들지도 않고 이런 거는 뭐 집에 있는 숟가락 무게. 구독자분들께 그리고 또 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게 아무리 가벼운 무게라도 부상 위험을 항상 생각하고 진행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항상 데드리프트 원시적이고 굉장히 아름다운 운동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제일 좋아하는 최애 운동, 여러분들 꼭 했으면 좋겠어요. 특히 저는 하체 훈련하는 날 선 스쿼트하고 그 다음에 이제 데드리프트를 넣는데 그 과정에서 굉장히 후면사슬이 강해짐을 많이 느껴요.
저 해볼래요.
이거 무게 좀 뺍시다. 아, 근데 피디님 제가 무시하는 건 아닌데 피디님은 빈봉으로 해야 되지 않을까요? 그거 지금 그거 빼는데 좀 오래 걸리시는 것 같은데? 팔십 킬로그램면은 이 정도는 사실 에이, 절대 장난치시면 안 됩니다. 살짝만 뒤로, 그치. 그리고 바벨을 여기에 긁고 올라온다고 생각하시고, 그치.
어, 힘드네.
안 떨어지게 이렇게 쭉 눌리면서 올라온다고 생각하면 돼. 그렇지. 그럼 여기에 힘이 들어갈 거예요. 아니야, 그때 말하면 안 돼. 다쳐. 하나. 근데 이게 지금 방금 이제 피디님께서 하셨을 때, 그러니까 약간 요런 느낌으로 올라오셨어. 여기서 뒤로 기댄다는 느낌, 뒤로 기댄다는 느낌 하나랑 땅을 밀어낸다는 느낌으로 이거 두 개를 섞어내면 될 것 같아요. 뒤로 기댄다, 그리고 상체를, 아, 하체를 땅에서 민다. 이거가 되면 요 느낌 잡고 계세요. 더 앉아. 네, 됐어요. 여기서 가슴 펴고 가슴 열어요. 그리고 지면 밀면서 끌고 올라오세요. 정지, 정지, 락아웃. 둔근 밀어내세요. 둔근 밀어. 그렇지. 그리고 턱 당기고 둔근 밀어내세요. 그렇지. 오케이. 천천히 내려놓고 턱 당기세요. 그렇지. 자, 지금 했을 때 문제점이 뭐냐? 조금 위험했어요. 어떤 게 위험했냐면 약간 허리가 과신전됐어. 이렇게 되면은 허리 다쳐요. 이렇게죠, 이제. 이게 아니라 엉덩이를 밀어서 척추를 중립시켜주고 턱을 당겨서 완전 벽 하나가 있다는 듯이 여기서 완전 빳빳하게. 이게 아니라 이건 너무 과신전이에요. 이렇게 되면은 척추 다 다쳐요. 이게 아니라 이상 데드리프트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정진.